엄마도 핀으로 하기 힘들거든.
<gasps> 보이는 엄마도.
엄마 잘 못해 이거. <laughs>
<laughs>
태윤 유튜브.
태윤이 꼬지 지금 몇 개째예요? 남포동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 줄 몰랐네.
그래도 맛있는 거 많이 먹었지. 아, 차가라. 아, 핫팩. 내 집에서 여기까지 핫팩이 날아왔으면 좋겠다.
여기 회오리 감자도 있고 문짱꼬치도 있고. 추워서 집에 가야 될 것 같은데.
또 맛있는 거 먹고 가면 안 되나?
태윤이 뭐 먹고 싶어? 추억의 달고나도 있고.
엄마 쪽자 하고 싶어.
쪽자.
어. 안녕하세요. 쪽자 하나만 주세요.
앉으세요.
하트 하고 싶은데.
하트.
부사자도 괜찮다. 맘만 있으면 되지. 와, 감사합니다. 홈 따라서.
천천히 끓기도 하고 찌르기도 하고 하면.
어? 아, 큰일 났다.
그 모양대로 자르면 돼, 손으로. 태윤아, 하트네. 완성한 거야.
하트 완성. 아이고, 아. 아, 여기가 지하철처럼. 지하철 출발합니다.
태윤 유튜브.